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제가 이제 변호사 업무를 하면서 분쟁이 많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하는 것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좀 가장 일상적인 게 중고차 매매 관련한 사례예요. 중고차 제 의뢰인 분들 중에는 중고차 매매 딜러 하신 분도 많거든요. 되게 다 좋으세요. 거짓말하거나 강요하거나 이상하게 허위 매물 하지 않는데 일부의 이제 그런 분들이 계셔서 사고방식이 이제 돈만 벌면 된다. 그리고 내가 이게 영업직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해서 차를 일단 팔면 끝이고 그다음부터 연락 안 받아도 되고 내가 거짓말로 차량의 상태나 정보를 속여서 팔아도 나는 책임이 없다. 그런 경우 정말 많아요. 그래서 중고차 거래 관련해서 가장 문제가 되는 법이 자동차 관리법이라는 법이 있고 문제가 좀 자주 되는 것들 몇 가지만 짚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허위매물 등록 사례. 여러분 이제 광고라는 거는 어느 정도 현혹을 시키는 거잖아요. 요즘에 이제 변호사님들도 워낙 그런 광고를 많이 하는데 그 중고차도 마찬가지예요. 뭐 예를 들면 이 년 탄, 뭐 모하비, 신형 그래가지고 엄청 좋은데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혹 하잖아요. 전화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 전화를 그렇게 오게 만드는 게 광고잖아요. 그래서 전화를 오게 만든 다음에 아 선생님 직접 오셔서 보셔야 됩니다. 그럼 안 갈 수가 없습니다. 가면 그 차는 없어요. 다른 차를 갖고 오고 결국 다른 차를 부지불식간에 이상한 방법으로 계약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자동차 관리법에 자동차 매매업자는 매매 또는 매매 알선하려는 자동차에 관하여 거짓이나 과장된 표시 광고를 하여서는 안 된다. 또 자동차 매매업자가 인터넷을 통하여 자동차 판매 광고를 할 때에는 판매자 이력, 자동차의 정보, 압류 및 저당에 관한 정보 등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사항에 관해서 허위로 기재하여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허위 매물이나 허위 이력 제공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게 되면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는 처벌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고 이분들이 보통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 팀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우리가 범죄단체로 볼 거냐 말 거냐에 대한 판례도 많고 최근 대법원의 이 유사한 사례에서 범죄단체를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물론이고 이 사건은 거의 백 퍼센트 민사소송까지 같이 따르게 돼요. 경우에 따라서 형사사건에서 배상명령 신청으로 구제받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 배상명령 신청을 하면 각하시키는 사례들이 많아서 애초부터 민사로 하시는 것이 오히려 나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거 요즘에 정말 많아요, 여러분. 여러분 요즘 배달업체가 많잖아요. 배달업체의 생명이 뭡니까? 바로 스피드. 스피드 플러스 안전한 배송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스피드에 목숨을 건 나머지 엄청 빨리 달리는데 그렇게 빨리 달려서 배달하면 뭐예요? 단속 카메라 찍히면 과태료 물지, 벌점 쌓이지 문제가 되니까 빨리 가면서 안 찍히는 방법을 이분들이 연구를 해서 어떻게 하냐면 번호판을 구부리거나 거기에 무슨 스프레이 같은 걸 칠해가지고 화면, 카메라 화면에 그 번호 글씨가 절대 안 보이게 만드는 여러 가지 튜닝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마음대로 하고 다녀요. 오 분 만에 옵니다.
와우.
자, 요런 경우, 요런 경우도 여러분 형사처벌의 대상이에요. 자동차 관리법에 누구든지 등록 번호판을 위조, 변조, 부정 사용하거나 위조, 변조된 자동차 번호판을 매매, 매매 알선, 사용 이렇게 한 경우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자동차 번호 등록 번호판을 우리가 붙이고 다니는 이유가 뭐예요? 그런 행정적인 제재를 하고 관리를 하기 위한 목적인데 그것을 고의적으로 볼 수 없게 만드는 행위는 굉장히 악의적인 거죠. 요거 굉장히 요즘에 문제가 많고, 다만 현실적으로는 초범인 경우가 거의 벌금형이 나오고 구약식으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억울하신 분은 이제 벌금형 정도 깎아보기 위해서 정치재판 청구하는 정도인 것이 현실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여러분 부동산도 마찬가지지만 요즘 자동차 좋은 차는 막 일억 이억 하죠. 여기 제가 강남 이렇게 다녀보면요, 요즘에 외제차가 너무 흔해서 벤츠가 벤츠로 보이지 않아요. 벤츠가 거의 소나타급으로 이제 보이는 정도인데 그런 차들이 거의 일억 뭐 이렇게 조금 저렴해도 칠천, 팔천 이렇게 하잖아요. 그만큼 가치가 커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집은 안 사고 차 산다고 하잖아요, 외제차. 그만큼 가치가 큰데 부동산이든 자동차가 됐든 매매를 했으면 내 명의로 등기, 부동산은 등기, 자동차는 등록. 내 명의로 등록을 한 상태에서 처분해야 됩니다. 이게 안 되면 권리관계 공시가 제대로 안 되고 따라서 그 차가 어떤 불법에 이용될 여지가 상당히 많고 또 세금 문제를 회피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 상당히 농후한 거죠. 내 건데 왜 내 걸로 등록을 안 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자동차를 양수한 자가 제삼자에게 다시 자동차를 양도하려고 하는 때는 행정관청에 등록을 해야 되고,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전해버리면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동차 관리법에 나옵니다. 생각보다 이러한 사례로 처벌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대포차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대포차. 대포차라는 거는 실제 그 차를 사용하는 사람하고 이전 등록된 명의자가 다른 걸 대포차라 그러죠. 차명으로 차를 타고 다니는 건데, 여러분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서핑을 하다 보면 어떻게 사이트 같은 데 들어가면 배너 광고가 이렇게 막 많이 있는 사이트들 있잖아요. 거기 보면 십중 팔구는 성인물 불법 뭐 스포츠 토토 도박 광고고, 거기 또 옆에 밑에 보면은 당장 뭐 삽니다. 굴러가기만 해도 즉시 매입, 최고가 매입 이러면서 핸드폰 번호가 나와요. 그게 뭐냐면 대포차를 매매하거나 매매 알선하는 내용의 배너 광고입니다. 이렇게 이제 대포차를 매매, 매매 알선하는 것을 금지하는 규정도 자동차 관리법에 나옵니다. 이제 자동차 관리 사업을 하려고 하면은 반드시 시장군수구청장에 등록해야 된다. 그에 위반하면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제 그 배너 광고를 하는 업체들이 결국엔 정상적으로 등록을 하지 않은 자동차 관리 업체인 거죠. 근데 마치 자기들이 등록받은 것처럼 바로 이제 돈 급전 필요하신 분 연락하시면 똥차라도 바로 가져갑니다. 최고가로 매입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 차를 사들여서 팔겠죠. 거기 다른 데다가 이윤을 남기고.
이런 경우는 뭐도 문제가 되냐면 인터넷 사이트에 그 광고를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배너 광고를 게시해주고 돈을 받았다. 그러면은 이게 자동차관리법 위반의 방조가 될 수 있어요. 다 이제 불법입니다. 그래서 자동차관리법 위반으로 처벌되는 사례가 많고 자동차관리법의 처벌 규정이 굉장히 많아. 근데 오늘 제가 한 네 가지 정도만 딱 가져왔습니다. 요거 한번 심심하실 때 보시면 아, 이런 것도 처벌받는구나. 아, 요거는 좀 조심해야겠구나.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